자, 이렇게 하면 또 더하기 표시가 나죠? 이렇게 되면 좀, 아, 하위 항목이 있구나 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클릭했, 클릭했을 때에 여기 해당되는 이름이 이대로, 아, 라벨에 이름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찍고요. 더블 클릭합니다. 자, 더블 클릭하게 되면요, Before Label Editor 해가지고 열리죠. 클릭 클릭하시면 되는데 여긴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노드를 클릭합니다. 여기 예를 들면, 자, 여기 가보시면은 여기 있죠? 여기 노드를 클릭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 클릭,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는 거랑 여기 노드를 클릭하는 거는 또 다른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우측 위에 클릭해서 여기 클릭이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노드 클릭, 클릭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클릭합니다. 자, 이 부분은 불필요하니까 제가 삭제하겠습니다. 유저폼에서 직원 이름 라벨이라고 이름 붙였었는데요. 여기다가 이름을 나타내겠습니다. 자, 직원 이름 라벨에는 여기 보면은 있죠. 노드, 노드라는 걸 그대로 가져옵니다. 텍스트. 그리고 실행을 해볼까요? 자, 더블 클릭, 그러면 한국 영업팀 여기 찍을 클릭하시면 영어, 홍길동 나오죠. 자, 이길동, 박길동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이름은 나타내고 싶지 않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parents거든요. 여기 child면은 parents는 나타내지 않고 여기는 아래에 있는 child만 이렇게 이름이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부분 하나만 추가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parents가 아니고 아니고 그 child일 경우만 이제 실행이 되겠죠. 자, 가볼까요? 더블 클릭. 자, 이름 나오죠? 자, 이름이 나오고 위에는 이렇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클릭하기 전까지는 여기에 하위에 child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표현을 하는 방법은, 자, 옵션에 가보시면요, 어, 속성에, 속성이죠. 속성에 가보시면 라인 스타일이 있습니다. 라인 스타일을 일 번으로 바꾸세요. 그리고 실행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또 더하기 표시가 나죠? 이렇게 되면 좀, 아, 하위 항목이 있구나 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Treeview의 기본적인 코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